오늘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볼 건요. 바로 한 개인의 재정 회복 계획서입니다. 익명의 사건 파일인데 이 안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. 감당할 수 없는 빚 앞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지 그 구체적인 설계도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
네, 시작부터 숫자가 엄청나죠? 6억 3,200만 원. 정확히는 63억 2,284만 4,449원. 이게 바로 한 사람이 짊어진 빚의 총액입니다. 와, 이걸 딱 보면 정말 숨이 턱 막히죠.
그러니까요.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할까요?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질문의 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. 이 어마어마한 빚을 뚫고 나아갈 길을 어떻게 설계했는지 그 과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. 자, 그럼 첫 번째 장입니다. 6억 빚의 무게, 해결책을 찾으려면 일단 이 문제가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? 도대체 이 6억이라는 빚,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?
이 차트를 보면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. 이 빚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카드값 쓰고 대출받고 이런 단순한 소비빚이 아니라는 거예요. 보세요. 가장 큰 덩어리가 구상금입니다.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보증 잘못 썼다가 떠안게 된 빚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이 보증금 반환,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 같은 부동산 관련 채무인 거죠. 정말 복잡한 약속들이 막 얽히고 설켜 있는 겁니다.
누구한테 빚을 졌는지 채권자 목록을 한번 보세요. 상황이 더 와닿죠. 특정 회사, 특정 개인들한테 억대의 빚을 지고 있어요. 이게 진짜 단순한 카드빚 수준이 아니라 사업이나 투자, 보증 같은 훨씬 무거운 책임들이 발목을 꽉 잡고 있었다는 뜻입니다. 실제 사건 파일에 이런 비유가 나와요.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달고 깊은 늪에 빠진 상태와 같다. 와, 정말 당시 심정이 어땠을지 그대로 느껴지지 않나요? 발버둥 칠수록 더 깊이 빠져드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. 자, 여기서 빠져나올 유일한 동화줄. 그게 바로 다음 장에 나옵니다. 바로 개인회생이라는 제도입니다. 이게 파산하고는 좀 달라요. 중요한 건 꾸준한 수입이 있다는 전제하에 어떻게든 빚을 갚아보려는 의지를 보이면 국가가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는 그런 제도적 장치인 거죠. 일종의 패자부활전이랄까요? 자, 그럼 이제 문제의 무제는 확인했으니까 본격적으로 이 늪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건지 그 구체적인 계획, 즉 회복을 위한 청사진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.
개인회생을 신청하려면요, 자기의 모든 걸 정말 투명하게 다 까야 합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누구한테 얼마 빚졌는지, 내 재산은 뭐가 있는지, 얼마 벌어서 얼마 쓰는지, 그리고 내가 왜 이 지경까지 오게 됐는지 그 사연까지 아주 솔직하게 다 밝혀야 하는 거죠.
자, 이제부터가 이 회생 계획의 진짜 핵심입니다. 바로 월 184만 원의 약속. 도대체 매달 얼마를 갚아나간다는 건지, 그리고 이 금액이 어떻게 딱 계산됐는지 그 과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
자, 모든 계산의 출발점은 바로 소득입니다. 이분의 직업은 대학교 연구원이었어요. 그래서 매달 300만 원, 아주 안정적인 월급을 받고 있었습니다.
그 다음엔 이 소득에서 뭘 빼야겠죠? 바로 최소 생계비. 그러니까 이 돈만큼은 먹고 사는 데 써야 합니다 라고 법원이 인정해주는 돈이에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이분, 실제로는 자녀가 둘이나 있거든요. 그런데 법적으로는 1인 가구 기준 생계비 약 116만 원만 인정받았어요. 아마 배우자 소득이 있거나 다른 부양 상황을 고려한 법원의 판단이었겠죠. 한마디로 최대한 아껴서 빚부터 갚아라는 강력한 메시지인 셈입니다.
그래서 결론이 나왔습니다. 월급 300만 원에서 생계비 116만 원을 딱 빼고 남은 돈, 바로 184만 원. 이 돈이 바로 매달 꼬박꼬박 채권자들한테 갚아나가야 할 돈, 그러니까 새로운 출발을 위한 약속의 금액이 되는 겁니다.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. 내 월급 300만 원 중에 거의 3분의 1을 빚 갚는 데 쏟아붓는 거예요. 그것도 앞으로 5년 동안 매달 단 한 번도 빠짐없이요. 정말 대단한 각오가 필요한 일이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. 아니, 채무자 사정은 알겠는데 그럼 돈 빌려준 우리는 뭐가 돼? 맞습니다. 그래서 법원은 이 계획이 채권자들에게도 손해가 아니라는 걸 증명하라고 해요. 이걸 어려운 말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고 합니다.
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되게 간단해요. 자, 이 사람의 재산을 지금 당장 다 팔아치워서 채권자들이 나눠 갖는 돈, 이게 청산 가치인데 약 9,700만 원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 5년간 꾸준히 갚을 돈의 현재 가치, 이게 약 9,800만 원이죠. 어때요? 5년간 갚는 게 약 130만 원 정도 더 많죠? 그러니까 법원한테 보세요. 채권자 입장에서도 이게 더 이득입니다 라고 수학적으로 증명해 보이는 거예요.
여기 있는 이 비유가 딱 들어맞아요. 전당포에서 지금 당장 현금 받는 거랑 5년 할부로 제값 다 받는 거랑 뭐가 더 낫냐? 이걸 비교하는 거죠. 채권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시간이 좀 걸려도 할부가 더 나은 선택이잖아요. 바로 그 점을 설득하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생겨요. 아직 금액이 확정되지 않은 빚들은 어떡하냐는 거죠. 예를 들어 담보로 잡힌 부동산이 팔리고 나서도 못 갚는 돈이 얼마나 될지 아직 모르는 그런 미확정 채무들이 있거든요. 자, 이 계획은 이 문제에 대해서도 아주 영리한 해법을 내놓습니다. 와, 이 비유 한번 보세요. 식당의 예약석이라니 기가 막히죠? 그러니까 아직 확정되지 않은 빚을 위해서 매달 갚는 돈의 일부를 예약석처럼 따로 빼두는 거예요. 나중에 그 손님, 즉 채권자가 나타나서 금액이 확정되면 그 돈을 주는 거고요. 만약에 안 나타나거나 빚이 없는 걸로 결론 나면 그 예약석에 있던 돈을 다른 채권자들한테 공평하게 싹 나눠주는 겁니다. 정말 똑똑한 방법이죠?
자, 이제 이 계획의 마지막 장입니다. 5년간의 대장정. 이 모든 계산과 약속이 앞으로 5년, 그러니까 60개월 동안 어떻게 펼쳐질지 그 기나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.
최종 계약 조건을 한번 보죠. 5년, 즉 60개월 동안 총 1억 1천만 원 정도를 갚게 됩니다. 이게 원래 빚 원금의 약 25%, 그러니까 4분의 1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. 그리고 이자는 전액 탕감됩니다. 0%죠. 결국 6억이 넘던 빚이 1억 1천만 원으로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.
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2026년 3월에 시작해서 2031년 2월에 끝나는 꼬박 60개월짜리 여정입니다. 정말 긴 시간이죠. 이 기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약속을 어기면 이 모든 계획이 그냥 물거품이 될 수도 있어요. 정말 엄청난 성실함과 인내가 필요한 길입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이 한 문장이 정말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. 이건 벌을 받는 게 아니라 목적지를 계산한 뒤에 매일 정해진 보폭으로 꾸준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장거리 행군이라는 거죠. 끝이 보이니까 희망을 갖고 매일매일 할 일을 해나가는 과정이라는 걸 아주 절묘하게 보여줍니다.
오늘 저희는 한 개인의 재무 설계도를 들여다봤지만 사실 이건 좀 더 큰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. 한 사회가 감당할 수 없는 빚더미에 깔린 사람에게 돌아올 길을 만들어준다는 것? 이게 과연 그 사회가 두 번째 기회의 가치를 얼마나 믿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아닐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